실제로 저 봤을 때도 끄끄거리는 분 있었습니다. 하쿠지와 코유키의 눈물의 포옹을 보고도 울지 않았다? 이건 병원 가야 됩니다. 어, 안 우는 네가 잘못된 거야. 무한성이 굉장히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잖아요. 이번 주가 이 주차입니다. 귀멸의 칼날을 개봉날 봤어요. 이십이일에 개봉했죠, 한국은. 귀멸의 칼날이 인기가 상승 곡선을 달리면서 아주 그냥 치고 올라가느냐고, 진짜 예전에 너의 이름은 때 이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극장으로 몰려서, 그러면 이제 빌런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빌런들이 출연하죠. 빌런들이 출연하지 않을 때는 상시 모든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빌런이 될 수 있어요. 땀이 많으실 수 있잖아, 사람들이. 또 혼잣말이 영화를 보면서 들릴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나도 모르게 혼잣말을 크게 해버릴 때도 있고, 터져 나오는 울음을 눈물 또르르 가지고는 감당이 안 돼서 끄끄거리면서 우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저 봤을 때도 끄끄거리는 분 있었습니다. 우리는 뭐가 틀렸냐면, 다들 이제 조용히 숨죽이면서 울먹거리고 있을 때 끄끄거리면서 우시는 분이 등장하니까 무슨 줄줄이 비엔나처럼 여기저기서 눈물 폭탄이 터져가지고, 아, 막판에는 그냥 눈물 바다였어요. 저랑 같이 영화관에 그 시간대에 계셨던 분들은 물론 짜증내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안 울고 있는 네가 잘못된 거야. 당연히 울어야 되는 포인트인데 귀멸의 칼날이라는 내용 아무것도 몰라도 그 장면에서는 울어야 정상이라고. 하쿠지와 코유키의 눈물의 포옹을 보고도 울지 않았다? 이건 병원 가야 됩니다. 이건 병원 가야 돼. 어, 안 우는 네가 잘못된 거야. 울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나약한 게 아니에요. 아카자 무한열차 편에서만 해도 우리 렌고쿠 쿄주로를 죽인 만인의 원수, 귀멸의 칼날을 보던 무한성 이전의 무한열차, 그걸 본 사람들이라면 모든 이의 원수가 되었던 아카자가 서사가 풀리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간직한 그런 매력적인 악당이었다는 사실을 이번 무한성편을 통해서 알게 된 사람들이 이미지가 그 사람들에게는 바뀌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렌고쿠 쿄주로를 죽인 원수임에는 음, 변함이 없습니다. 거기에서 렌고쿠가 죽지 않았다면 큰 전력이 되었을 텐데. 반전 발현도 안 했지. 내비치는 세계도 못 봤지. 그냥 인간 순수 피지컬 가지고 상현 삼하고 일 대일로 그렇게까지 싸운 거잖아. 누가 지금 가능하냐 그 정도로. 그자가 스스로 자기 팔 자르고 도망가게끔 만든, 물론 해가 떠서 도망간 거지만 해가 안 떴어도, 뭐 해가 안 떴으면은 그냥 그대로 죽였던지 혈기를 동의가 없이 그냥 혈기를 만들었던지 뭐 둘 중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안타까웠죠. 무한열차 편에서는 우리 렌고쿠 쿄주로가 죽을 때 어머니를 만나죠. 돌아가신 어머니. 하, 그때 울었어. 저는 잘 해냈습니까? 감동적이었지. 물론 처음에 렌고쿠 나와서 어, 우마이! 우마이 충 소리 들을 때 열차 안에서 도시락 먹으면서 소리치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죠. 처음 나왔을 때부터 호감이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나의 임무를 완수한다. 아, 그때부터 하시라는 뭔가 다르구나 라는 걸 보여주면서 세기도 굉장히 셌고, 그 검술의 이펙트 같은 것도 이게 이해를 하기 쉽게 작가가 표현을 한 거라고 했지 실제로 막 번개가 치고 물이 소용돌이 치고 불이 타오르고 하지는 않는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환상해 보일 정도로 유려한 칼놀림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작가가 피셜로 박았기 때문에 우리 염주 렌고쿠 쿄주로는 칼을 휘두를 때 불 이펙트가 나와요. 아, 이 능력물에서 불은 간지거든. 불은 간지야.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 불은 무조건 나와야 돼. 불, 물, 바람. 이거 세 개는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 아, 이거는 공식이야. 뭐 불, 물, 바람, 뭐 땅, 흙, 흙도 있고 흙 관련해서 땅이나 그런 것들도 있고, 불 하면은 격렬, 열정, 불타오르고 딱 렌고쿠가 그런 캐릭터죠. 불과 어울리는 캐릭터. 불이라는 능력을 아주 멋있게, 그 불이 한번 확 타오른 다음에 공기 중으로 탄화해서 없어지잖아요. 할게 다 이제 꺼지고 나면은 연료가 다 소진되고 나면 불은 사라지죠. 그것처럼 사라졌지만 불타고 남았던 그 열정, 그것들이 한 줌의 재로 남아서 소년들의 가슴에 불을 지피는 불씨가 되었죠. 탄지로, 이노스케, 젠이츠 이 삼인방의 가슴에 불을 지폈던 렌고쿠 쿄주로를 살해한 상현의 삼 아카자, 이번에 무한성에서 우리 카마도 탄지로가 복수에 성공을 했죠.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 탄지로랑 기유는 아카자한테 졌어요. 이건 아카자가 이겼지만 다음 스테이지로 보내준 거지 그들이 승리를 따내서 넘어간 게 아니라고. 이거 물론 까마귀가 탄지로, 기유, 상현의 삶 격파, 격파 이거를 하긴 했지만 까마귀는 자세한 내막을 거기 서가지고 씨씨티비처럼 감시한 건 또 아니니까 아마 그 유시로가 기 같은 걸 느껴요. 강한 그 피해 느낌, 약한 피해 느낌, 그걸 내비게이션 삼아서 이건 상현이다. 엄청 큰 피해 기운이 느껴진다. 이건 상현이야. 이대로라면 탄지로와 기유가 상현과 마주치겠어. 한 다음에 이제 전투에 들어가거든요. 아마 그런 내비게이터 역할을 하고 있던 유시로가 전해주고 까마귀들이 선회하면서 한번 휘 돌아서 보고 애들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가 뭐 이런 것도 파악한 다음에 공표를 하는 걸로 파악을 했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이 귀멸의 칼날 이야기 자체가 뭔가 엄청난 숨겨진 떡밥이 있고 그 여러 가지 서사들이 쌓이고 쌓여서 짜맞춰져서 마지막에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떡밥 회수가 있는 그런 류의 애니메이션 만화책이 아니에요. 아시죠? 그러한 원작이 아니다 보니까 인생 애니, 인생 만화 뭐 이런 이야기까지는 못 듣는 게 사실입니다. 유포터블이 너무나도 잘 만들어서 오히려 원작이 애니빠를 받고 애니로 인해서 원작의 판매량이 수직 상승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 작품이죠. 귀멸의 칼날이 그림체가 작화 스타일이 그렇게 뛰어난 편이 아니에요. 매력은 있지 당연히. 진지할 때는 엄청 진지하고 뭔가 개그적인 요소가 들어갈 때는 눈알 이렇게 튀어나와서 있는 입 안 그리고 눈알 튀어나와 있는 요 쬐끄만 에스디 캐릭터로 표현을 하고 하는 게 있기는 한데 작화 자체가 뛰어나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접한 다음에 와, 이런 미친 애니가 있어? 야, 원작은 얼마나 엄청날까? 하면서 다음 내용이 궁금해서 원작을 찾아본 사람들은 아, 적지 않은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 오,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그런 작화를 가지고 있고, 유포터블하고는 많이 다른 우리 원펀맨 무라타의 원펀맨과 원작자 원의 원펀맨 원작의 그림체 정도의 차이가 나는 그 정도의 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아, 좀 그래. 하지만 우리는 애니에 빠져서 내용이 알고 싶어서 다음 내용을 보러 온 목적이 있는 우리들은 이미 작화의 벽을 뛰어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봅니다. 그 내용들을 보고 있으면 내 머릿속에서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져서 자동으로 재생이 되는 그런 상황에서 원작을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다음에 나올 애니메이션에 대한 기대를 부풀게 가지고 있는 경우가 허다하죠. 이번 무한성편은 웬만한 팬들은 다 만족시켰다고 생각해요. 그냥 시간 순서대로의 서사가 늘어지는 작품이다 보니 뭐 늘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럴 수 있고, 이게 귀멸의 칼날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무한성 편이었는데, 저는 애초에 티비판으로 나오고 요리이치 부분만 따로 빼서 극장판으로 나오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만큼 요리이치 쪽 과거가 장난 아니게 깁니다. 한 1시간 할 것 같은데. 아니 지금도 과거 회상, 그것도 주인공들 회상이 아니라 혈귀놈들 과거를 내가 이렇게까지 시간을 들여가면서 봐야 되냐라고 하는 우리 마음 많은 귀살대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카자의 한 두 배 정도는 될 겁니다. 그것도 요리이치 과거는 두 개나 있어. 두 개입니다, 두 개. 잘 기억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리이치 과거는 회상이 두 개나 있다고. 거기다가 탄지로 거까지 하면은 세 개예요. 회상으로만 요리이치는 세 번을 나와요. 내가 아직도 궁금한 게 카마도 탄지로는 왜 요리이치의 그런 과거 기억들을 본 걸까? 그 부분이 저는 아직 이해가 안 갑니다.